반갑습니다. <laughs> 얘들아, 채팅 치지 마. 부담스럽다. <laughs> Re:Act kr 이기생 데뷔 이튿날에 첫 타자 <laughs> 첫 타자를 맡은 <laughs> 당신만의 옆집 누나 아사미야 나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나 지금 심장 소리가 여러분들한테 들릴 것만 같아. 미치겠다 진짜로. 내 가슴에 손을 얹으면은 지금 심장이 미친 듯이 뛰어요. 여러분은 못 얹겠지만 저만 느낄게요. 오프닝이 조금 많이 길었죠. 오프닝 영상이 무려 팔 분이나 되었습니다. <laughs> 길었다고 느끼셨던 분은 제 얼굴이나 가슴 보면서 시간 때우셨을 거니까 저는 뭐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알고 있어요. 여러분들이 제 어디를 좋아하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. 짜잔! 아사미야 나오! 데뷔 프레젠테이션! 짜잔! 저의 프로필이고요. 그리고 태그! 종합 태그, 스케줄 안내 태그, 팬 창작 태그, 센시티브 태그까지 이렇게 총 네 종류가 있습니다. 센시티브는 아! 어디에서 따왔는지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야한 걸 되게 좋아해요. 네, 잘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야한 거 좋아하고요. 어제도 보다 잤고요. 오늘 야한 꿈 꾸고 왔고요. <laughs> 아, 근데 이거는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고어한 거라든가 더러운 거는 좀 잘 못 보거든요. 그런 거는 좀 자제 부탁드리고요. 그 외에는 정말 어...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리 많거나 긴 각다귀, 지네 이런 애들. 아, 아! 상상했다가 지금 소름 돋았어요. 신음 싼 거 아닙니다. 다음 장. 얘들아, 뭘 또 그렇게 계속 물음표를 치고 있어. 얘들아, 그만해. 잘 싸시네요. <laughs> 무슨 말 하는 거야. 얘들아, 그러지 마. <laughs> 이제 여러분들에게 저의 모습을 좀 가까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좀 이동을 해볼까 해요. 레깅스! 스타킹 아니고 레깅스입니다. 찢은 거 아니고요. 원래 이렇게 나온 제품입니다. 제가 궁상 맞아서 다 찢어진 레깅스를 신고 다니는 게 아니라요. 원래 이렇게 나온 제품입니다. 이렇게 예쁜 하트 어떻게 제가 뜯어서 되겠습니까? 하트 모양이 매력적인 레깅스예요. 야호. 치마 배꼽입니다. 아, 부끄러워. <laughs> 나오의 사랑스러운 얼굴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반응이 좀 그렇네? 원해요? 원해? 내려가? 얼굴을 봐야 되지 않을까? <laughs> 으휴, 기다려봐. 네.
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고 보고 싶어 했던 상체입니다. 아니면은 뒤에 찰랑이는 저의 머리카락을 보고 싶으셨던 걸지도? 그래, 정말 솔직하구나? <laughs> 좀 가릴게요. <laughs> 여밀게요. 비닐옷? 아니, 시스루야! 저 이거 계속 보여주다가는 정지당할 것 같거든요? <laughs> 짠! 저의 전신입니다. 음, 음, 예. 전신입니다. 모가지 돌려서 보고 있어요? <laughs> 다시 돌아갈게요.